안녕하세요. 용마루티비의 용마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장착하고 있는 교토 루프박스 일체형에 과연 얼마만큼의 짐이 들어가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교토 루프박스의 쏘렌토 전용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은 차량을 정면으로 마주 보았을 때 가로 천이백이십오 밀리미터, 세로 이천백십오 밀리미터, 높이 삼백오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양문 개폐형이며 전체 용량은 육백오십 리터입니다. 일체형으로 중간에 가로바가 들어가지 않아 장착 시 자동차의 전체 높이는 쏘렌토 기준으로 이 미터가 조금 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이 점 일 미터 미만의 높이 제한이 있는 곳도 무난히 들어갑니다. 열쇠 뭉치는 좌측과 우측에 한 개 한 개씩 있습니다. 열쇠를 돌려 위로 오픈하게 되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안에 들어있는 등들은 따로 설치를 하였고요. 탈부착이 용이하게 설치해 놓았습니다. 좌측 후면에 있는 전등은 감후면 전등이고요. 중간 좌우측에 하나씩 있는 전등은 터치식 전등입니다. 세 전등 모두 핸드폰 충전 C핀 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문을 닫을 때에는 좌측과 우측에 마련된 손잡이를 아래로 잡아당긴 후 문이 거의 닫힐 때쯤 손잡이를 안쪽에 넣고 닫으시면 됩니다. 이때 처음과 중간 끝에 있는 잠금 걸쇠가 모두 들어가야 열쇠가 돌아갑니다. 열쇠가 돌아가지 않는 경우에는 잠금 걸쇠가 체결이 올바르게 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주행 중 열림 방지를 위해서 잠금 상태를 확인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열쇠가 세 곳 모두 잠금 걸쇠가 정확하게 딱 들어가야 잠깁니다. 어느 곳 한 곳이라도 제대로 돌아가지 않으면 열쇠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 쏘렌토 교토 루프박스 안에 들어있는 짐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쏘렌토에 들어가 있는 짐들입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 코베아 구이바다 대형 모델입니다.
다음은 채비나 각종 무게추, 묶음추 같은 걸 넣는 낚시 파우치입니다. 다음은 영상을 촬영할 때 쓰는 핸드폰 삼각대입니다. 그리고 저는 낚시 의자가 있지만 함께 하시는 분들이 없을 시에는 제가 스페어용으로 두 개 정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작은 가방은 선상 낚시에 쓰는 장구통 릴과 선상 광어 다운샷에 쓰이는 베이트 릴이 들어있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민물 낚시를 가게 되면 바닥이 좋지 않아서 장화를 신고 다니기 때문에 장화와 신발을 넣는 신발함입니다. 더러워진 신발을 낚시가 끝나고 막 집어넣기 정말로 좋습니다. 그리고 파세코 부탄가스 난로입니다. 이소가스가 아니어서 구입도 편하고 장착도 편하고 보관도 편해서 좋습니다. 다음은 섭다리 오 구 받침대입니다. 그리고 제가 바다 원투 낚시할 때 주로 쌍포를 운영하는데 이때 사용하는 릴과 보조 스풀, 각종 라인이 들어있는 릴 가방입니다. 태클 박스는 중형 정도 되는데요. 여기에는 오만 가지 낚시용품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샤워기 부품 파우치, 피레미 낚싯대 세트, 접이식 간이 아이스박스와 원터치 텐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구 낚시 가방입니다. 부피가 가장 큰 낚시 가방부터 자리 잡아 보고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넣었습니다. 높이가 뒤쪽이 삼백오십오 밀리미터, 앞쪽으로 갈수록 낮아지니 꼭 참조하세요. 그리고 제 차에는 윈드가드가 추가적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저 부분에 물이 고이면 어쩌나 생각했었는데 지금 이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저렇게 가운데 부분에 양념 테이프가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빈 공간이 있어서 저쪽으로 배수가 됩니다.
저는 루프박스를 구입하게 된 계기가 결혼을 하고 자유시간이 저희 마음대로 생기지 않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와이프의 허락이 떨어질지 몰라서 항상 낚시용품을 차량에 두고 다니고 있는데, 가끔 캠핑이라도 갈라치면 저 많은 짐들을 또 집에 올리고 캠핑용품을 싣고 캠핑이 끝나면 다시 캠핑용품을 올리고 낚시용품을 내리고 하는 게 너무 번거롭고 귀찮아서 낚시용품을 모두 위로 올려놓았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러겠지만 어떤 리뷰에도 장점과 단점을 되도록이면 말하지 않겠습니다. 장점과 단점은 너무 주관적이어서 아주 조금의 이해가 되는 기준점은 있겠지만 사람마다 주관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내 주관대로 이건 장점이다, 저건 단점이다 정해놓으면 오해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저만의 주관대로 생각한 정보만 공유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루프박스를 장착하고 나서 너무너무 만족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